저기 뭐 다 점장님들이시죠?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이렇게 뭐 제가 부정을 하는 건 아니지만 뭐 화목한 조회나 뭐 우수사례나 이렇게 나와서 소위 얘기하는 거 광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거 안 할게요. 정말 안 하고 있는 그대로만 다 말씀드릴게요. 뭐 이렇게 하다는 거 갖다가 한다고 얘기하거나 만약에 뭐 제가 좀 과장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미리 그런 뭐 말씀을 안 드릴게요. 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언번역도 안 되고 그냥 순수 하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는 이렇게 뭐 5가지, 6가지에 대한 활동들이 있는데 맨 위에가 좀 되게 중요해요. 하루 한 건, 그 다양한 활동은 이 6가지, 그리고 이 6가지에 대한 반성, 그리고 내일의 희망. 이게 우리 탄방홈직영점 때, 그러니까 저부터 해가지고 FM들 같이 얘기할 때 이제 마인드셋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은 이 6가지의 활동을 하면 나온다는 답이에요, 저희한테는. 그냥 하루에 이 뭐 예를 들어 다세대 빌라 영업만 한다 라고 했을 때 실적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운이 좀 따라야 돼요, 운. 근데 영업이 운으로 따지자면 하루 뭐 일주일 한 달 가다 보면은 현재 실적이 되잖아요. 2개, 3개 아니면 없거나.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영업을 하나 또 만드는 거고 또 그래서 이제 하루에 이 6가지를 저희는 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금 PS 소매에서는 매장이 중요하시잖아요, 그죠? 중요하시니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매장 영업이 제일 중요하실 것 같아요. 매장 영업이 중요하실 것 같은데 이거를 지금 PS 소매에서 다 할 수는 없으실 거예요, 분명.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모바일이 주고 모바일을 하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있는 매장 영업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저희 어디 점장님이세요?
상주.
네. FM들 있죠? 아, 신인이구나. 뭐 전사님 그래도 여러분들은 이제 매장에서 인터넷 영업 하잖아요. 그러면은 FM들이 어디까지 얘기를 해요? 고객님 오셨어요. 뭐 기변을 하러 왔겠죠, 확률상. 기변하러 오셨어요. FM이 이제 인터넷을 팔아야 돼요. 어떻게 해요?
가족 중에 LG 사용하시는 분 했는데 이쪽으로 좀 보시고.
가족 중에 LG 뭐 휴대폰 사용하시는 몇 분이시냐 물어보시고,
그리고 뭐 TV는 와이파이 어디서 사용하시는
저희 주변님은 어떻게 FM들이 얘기를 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점장님이신가요?
네.
FM들이 주로 어떻게 얘기를 해요?
가족분들끼리
그렇죠. 이제 보통이 조금은 안 그런, 좀 잘하시는 데는 안 그런 데도 있겠지만은 보통 이제 뭐 기변이다, 기존에 기변 열어봤더니 다 인터넷 결합되어 있고 하다 보면 아예 언급조차 안 할 때도 많잖아요. 아마 10명 중에 7, 8명은 언급 안 할 거예요. 나머지 한 두 분 정도는 점장이 뭐라 하니까 이제 점이 인터넷이 좀 없으니까 말이라도 해봐야지 아마 그런 건 될 거고. 근데 여기서 추가 탐색은 반드시 가게를 하시는지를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이 이미 이제 기존에 결합되어 있으시잖아요. 집이잖아요. 그건 가게에다가 결합해놓고 쓰지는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 아파트든 집이든 본인 집에 이제 LG 플러스 인터넷이랑 휴대폰이랑 결합해서 기변하러 오신 거죠. 왜? 결합 할인 혜택 받으시려고. 그러면은 분명하게 물어본 거는 혹시 고객님 가게 운영 안 하세요? 라고 FM들을 운을 떼야 돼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뭐 진짜 뭐 정육점을 하시든 과일 가게를 하시든 열쇠 가게를 하시든 아니면 어디서 프랜차이즈 가게를 하시든 걸린단 말이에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저희처럼 뭐 다 회사 다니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자영업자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추가 탐색은. 그냥 인터넷 하실래요? 이런 추가 탐색이 아니라 그냥 물어보시면 돼요. 가게 하시는 거 없으시냐고. 그러시면은 거기에서 가족끼리 인터넷 할인 가족끼리 모여 들어가시니까 그때 이제 5,000원 할인 집어넣고 얘기하시면 돼요. 근데 되게 좋은 점은 뭐냐면 기존에 이제 LG 플러스 인터넷 쓰기 때문에 가게는 결합된 게 없어요. 맞잖아요. 뭐 KT 거 휴대폰 LG랑 다 결합해서 지금 결합해서 쓰고 있는데 가게 인터넷에다가 뭐 KT 휴대폰 결합해서 쓸 리가 절대 없죠. 그러다 보니까 뭐 위약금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쉽게 풀려요. 요금 할인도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인터넷 단점은 있어요. 단점은 뭐 인터넷 단독을 한다든가 그럴 확률이 좀 높아요. 왜냐면 가게 TV 있으신 분들은 다행히 이제
지금 TV가 꺼져 있네요. 셋톱박스의 전원을 확인해 주세요.
TV 있으신 분들은 TV 번들까지 유치가 가능하신데 보통 이제 인터넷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인터넷 유치는 그 이제 소상공인들 가게 장사하시냐 물어보시면은 설명 유치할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장담컨대 막 매장의 생산성이 뭐 10% 되나요?
홍 비중이요?
네.
그게 한 저희가 서로가 12% 정도 돼요.
만약에 12% 정도 하신다고 치면은 이거 장사하시냐고 물어보는 순간 FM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순간 아마 15% 내지 20%까지는 증분될 거예요. 한 5개 정도는 더 올라가실 거예요. 이건 제가 지난 이제 저희 실적 있잖아요. 요거 매장에서 그렇게 했더니 되더라고요. 처음에도 저 역시 그거밖에 안 했어요. 똑같은 아까 대답했던 거. 기존에 뭐 구성원 있으시냐 뭐하냐? 아니면 이제 신규 고객들, 모바일 신규 고객들, MFP 고객들 밖에 없잖아요. 인터넷 해볼 수 있는 거는. 그랬더니 안 올라가더라고요. 매장 생산성이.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말하는 걸 FM들 유심히 봤더니 아니에요. 이건 상가하는 거를 다 회사 다니는 사람 아닐 텐데 분명. 그 중에 우리 매장 고객 중에 모바일을 100명을 한다 치면은 적어도 한 20, 30명은 자영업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가 이제 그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말하는 방식을 바꿨더니 분명 올라가더라고요. 요거만 하시면은 아마 이거만 제대로 하신다고 하면은 기존 생산성에서 분명 아마 소폭 올라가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소호 영업이라고 있는데 이거 매장 영업은 이제 매장에서 하시면 그렇게 올라간다고 말씀드린 거고, 두 번째 제가 추천할 수 있는 게 요거 소호 상가 영업이에요. 똑같은 이거랑 이거랑 겹치는 거 아니냐? 겹치는 게 아니에요. 보통 FM들 매장에 몇 분씩 있으세요? 5명? 내지 그 정도 있으시잖아요. 점장님 포함하면 뭐 6명이 될 수 있고 5명이 그 이상도 될 수 있는데, 한 가지만 FM들한테 얘기해 보세요. 점장님 포함해가지고 출퇴근할 때 뭐 그냥 같은 길로 올 수도 있고 같은 길로 오든 좋아요. 그냥 퇴근할 때 상가를 봐라. 상가를 보면은 이렇게 현수막 붙여놔요. 먼저 몇 월 며칠 뭐 오픈 예정. 못 보신 분 있으세요 혹시? 있어요. 근데 그걸 생각하고 가면은 더 눈에 잘 보여요 이제. 그러면 몇 월 며칠 오픈 예정에 현수막이 붙으면 사진 찍어서 그냥 우리 전 카톡방에 올려라 라고 하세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매장에서 FM들 중에서도 전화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휴대폰 오비 되게 잘하시잖아요. 그죠? 하면은 그 중에서 다 같이 공유하고 그 중에서 잘하는 친구가 콜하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LG 플러스인데 지금 인테리어 중이시네요. 이제 오픈 중이시고 지금 인테리어 중에 LG 플러스 인터넷을 이용시키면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매장 내 뭐 이렇게 지저분하게 선 같은 거 안 나오십니다. 하면은 인터넷 때마침 해야 되는데 왜 여기 꼭 결합할 일 없거든요. 이 사장도 집은 따로 있으니까 그냥 인터넷이고 포스기 때문에 카드기 때문에 설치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걸 굳이 이거 KT 휴대폰이랑 연관될 일이 없거든요. 어차피 신규니까.
그냥 우리는 그 대신 인테리어 하시는데 정말 선 정리 깨끗하게 해드리겠다. 선 정리도 저희 홈 개통기사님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인테리어 들어가면 배선 들어가잖아요. 전기. 기사님들 오시면은 그때 UTP 케이블 PC 위치, TV 위치에다가 딱 빼놓으면 정말 깨끗하게 딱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홍 기사님 가셔가지고 셋탑 달고 인터넷 개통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깨끗하게 가요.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 하시는 업자, 사장님이랑 이제 통화가 됐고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인테리어 업자 사장하고 전화해서 그 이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돼요. 전기기사님하고 이제 이런 이런 PC 위치가 여기라더라. 아, 이미 알고 계시겠죠? 여기인데 이쪽에다가 UTP 케이블을 좀 잘 따달라. 그 얘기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차피 인테리어 그 사장도 어차피 이제 저거 뭐야 하청을 받은 거잖아요. 그 매장 사장님한테. 그래서 똑같이 이제 뭐 가불이 없어요. 저희가 뭐 가불이 뭐 의리고 하고 그냥 얘기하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그래서 출퇴근할 때 꼭 이제 기는 길에 꼭 사진 찍어가지고 그냥 카톡방에 올려라 하면은 인터넷 실적도 또 상승이 되실 거예요. 이게 가장 편해요. 엄청 편해요. 따로 외부 활동 돌려가지고 너 오늘 전자지 몇 장 돌렸어? 오늘 뭐 방판 했어? 솔직한 얘기로 전자님들도 FM 해보셨지만은 이거 정말 진성으로 했는지 아니면은 거짓말인지 이 자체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맞죠? 내가 정말 진짜로 했을까? 나가서 뭐 했을까? 이 생각부터 하게 될 거예요. 아, 물론 신뢰를 많이 쌓으신 직원한테는 그런 생각 안 하겠지만 5명의 FM한테 다 똑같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실 거예요. 얘가 분명 나가서 잘 할까 얘가? 과연? 이 생각 정도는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진은 거짓말을 안 해요. 사진 올린 거는. 있는 족족 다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잘하는 사람이 하면 돼요. 점을 위해서, 본인 거를 위해서. 본인이 사진 찍어서 본인이 해도 되겠죠. 근데 본인이 못하면 또 잘하는 애가 하면 되고, 이건 이제 전장님들이 잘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는 모바일 영업 하시면서 그렇게 점에 무리 안 가면서 인력도 외부로 안 보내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돼요. 이 두 가지만 잘 하시면 되고, 이제 혹시라도 이제 난 또 인터넷에 욕심이 생긴다, 좀 더 많이 하고 싶다, 한 달에 정말 30개 정도 꾸준히 하고 싶다, 그리고 뭐 롤러코스터처럼 뭐 20개 갔다가 다시 또 30개 반등했다가 이게 아니라 나는 꾸준히 30개, 40개, 50개 이렇게 올라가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제 다이소 빌라나 뭐 군부대 행사 영업 하시면 돼요. 근데 행사 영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PS도 그렇지만 홈도 저희 쪽도 이게 되게 달콤했어요. 뭐 키즈 행사잖아요. 갔더니 많은 상담권에 뭐 실적도 갑자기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FM들도 여기에 이 마약 같은 데 빠져버리더라고요.
여기에 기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외부 영업을 잘 안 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 행사 영업을 되게 좀 직원들한테 안 시키려고 해요. 기존에 이제 배웠던 거 간신히 터득했던 걸 그 기능을 또 잊어버리니까 힘든 건 다 하기 싫어하니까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비춘하는데 이제 요 두 가지는 이제 매장 영업이랑 상가 영업은 아시겠죠? 상가 영업은 그냥 고객님들한테 즉흥적으로 물어보면 돼요. 가게 하시냐고 물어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소영업은 출퇴근할 때 찍어라, 사진 찍어서 그냥 카톡방에 올려라. 그러고 나서 전화하면 돼요. 공사 같은 거 뭐 지금 뭐 네트워크방 해가지고 막 올리시잖아요, 그죠? 난 공사 안 돼요, 뭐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어차피 그래도 했잖아요, 그죠? 그래도 했으니까 미리 뭐 상가에 안 되는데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뭐 아다리 걸리면은 공사 개통 잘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될 수도. 지금도 늘 그렇게 영업해왔잖아요. 그러니까 다 100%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다에서 다세대 영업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주력으로 하고 있는 영업인데 홈 영업 시스템은 다 하시잖아요, 그죠? 거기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뭐 동별로 아파트, 빌라를 고객이 몇 MS가 어떻게 우리 자사가 되어 있는지 다 볼 수가 있으세요. 다 볼 수가 있고, 그러면은 우리 뭐 매장 인근이라든지 아니면 외곽이라든지, 이거는 이제 점장님이 정말 전략가가 되는 거예요. 뭐 제갈량이 되시면 되는 거예요. 내 전략을 내가 뭐 예를 들어 대전에 갈마동에 뭐 홍기빌라다, 이 주소를 그게 다 나오니까요. 홈 영업 시스템에서 내가 제갈량이 돼서 이쪽을 공략을 시키는 거예요. 이쪽 가봐라. 이 빌라가 18세대니까는 전단지 18장, 인근에 갔다가 18장만 하고 그냥 복귀할 수 없으니 인근 거를 같이 찍겠죠. 근데 타겟은 여기다. 다 짚어주고 이제 보내는 거죠. 보내가지고 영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가 대부분 아파트 전단 많이 하잖아요. 물량으로 승부 보려고. 그거밖에 없잖아요. 많은 짧은 시간에 많이 전단지 붙일 수 있으니까. 그만큼 근데 잘 안 나와요. 되게 무식한 영업이잖아요, 전단 영업이. 근데 이 다세대 전단 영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때가 덜 탔어요, 때가. 많은 업체들이 다세대라고 하면은 18세대 살면 4층 혹은 5층이거든요. 그걸 계단을 계속 오르락내리락 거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건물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또 옆에 건물 번지 찾아갔다가 또 가서 또 붙여야 되다 보니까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 경쟁률이 치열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적 나올 확률이 높아요. 남들이 힘들어서 안 하니까. 근데 우리는 아까 얘기했지만 하루에 한 건을 생각하잖아요. 하루에 한 건을.
저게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고 하루에 한 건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는 게, 그러다 보니까 내가 힘들게 가가지고 해도 하루에 한 건 나온다 라는 걸 점장님들이 많이 얘기해 주시면은 그 다세대 영업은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다세대는 딱 정해서 하루에 200장이든 500장이든 딱 정해놓으시면 돼요. 이 양만 소화하면 그 외에부터는 다른 영업들을 할 수 있게끔. 그 다세대는 그 아파트보다는 확률상 되게 높아요. 뭐 우리 동네가 뭐 coverage가 안 된다, 여기는 다 인터넷 안 된다 라고 또 FM들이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홈 영업 지원 시스템 보고 인터넷 되는 데를 점장님이 아까 제갈량이 되라고 했잖아요. 미리 알고 타겟을 정해서 보냈는데 그 지역이 coverage 이슈가 있겠어요? 없죠. 절대 없죠. 이미 되는 거 다 확인하고 보냈으니까요. 그 해당 번지부터 빌라명까지 다 파악하고 보냈으니까요. 그래서 뭐 coverage 이슈가 있다, coverage가 있어서 인터넷이 안 된다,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 왜냐면은 그 홈영업 지원 시스템에 빌라명까지 들어온 거는 소형 L2라든지 L2 장비가 다 들어간 거거든요. 이게 이제 광랜 장비가 들어간 게 아니라 L2 장비가 대부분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그 빌라 내에서 UTP로다가 개통이 돼요. 그냥 전주 케이블 HFC 같은 경우에는 전주에서 뭐 창문 뚫어가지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보통 신규 빌라 같은 경우에는 다 소형 L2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KT랑 똑같은 방식으로다가 그냥 국내 전화 이용해서 인터넷을 개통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